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태양광 보급과 안정적인 농가 소득원을 확대시킬 영농형 태양광 설치의 법적 근거가 조만간 마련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윤준병 국회의원은 18일 영농형 태양광 사업의 농지 이용 근거로서 농지의 복합이용 개념을 도입하도록 하는 영농형 태양광 설치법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TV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농형 태양광 시스템은 농사와 태양광 발전을 병행할 수 있도록 농지에선 작물을 재배하고 농지의 상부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해 전기를 생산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식물은 일정량의 일조량을 넘어서면 광합성량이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광합성에 사용되지 않는 태양광 패널을 전력 생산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농형 태양광 시스템은 농사와 재생에너지 생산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으므로 지속가능한 영농과 에너지 전환을 위해 적극 장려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윤 의원의 판단입니다. 정부 역시 2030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및 2050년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영농형 태양광 활성화 전략을 발표하는 등 관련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에너지 정책을 담당하는 산업통상자원부와 식량 정책을 관할하는 농림축산식품부 사이의 입장 차이 및 법률적 한계 등으로 인해 현재는 시범사업 또는 실증사업 위주로만 진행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현행법상으론 영농형 태양광 발전에 관해 규정하고 있는 별도의 법률이 존재하지 않고 영농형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려면 농지법에 따라 농지 전용 또는 타용도 일시사용허가를 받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농지의 본래 기능을 침해하지 않고 이용을 지향하는 영농형 태양광 사업의 목적을 벗어날 가능성이 있어 자칫 영농형 태양광 보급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윤준병 의원은 농지의 전용 또는 타용도 일시사용과는 구별되는 영농형 태양광의 농지이용 근거로서 농지의 복합이용 개념을 도입한 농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다만 이번 개정안은 식량 안보 및 농지훼손 우려 등을 감안해 농업진흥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자경농지와 마을 공동체에서 추진하는 농지에 대해서만 복합 이용을 허용하도록 하였습니다.
현재 이상기후와 농촌 고령화 등 농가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농가의 안정적인 소득원 확보를 위해서라도 영농형 태양광이 확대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매우 커진 상황입니다. 특히 농지의 경우 기본적으로 일사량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영농활동과 병행해 태양광 발전을 하게 될 경우 전력 생산의 효율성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영농형 태양광 사업 모델을 통해 에너지 안보와 식량 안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면 농지법 개정 외에도 관련 기술 개발, 전기요금 체계 등 세심한 정비가 병행돼야 할 것입니다. 이번에 발의한 개정안이 조속히 통과돼 영농형 태양광 활성화를 위한 첫 단추를 깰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